안녕하세요. 보고서 읽는 투자자 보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엘엔에프를 사야만 하는 확실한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엘엔에프의 기존 주주이시던 분들 혹은 주주가 아니신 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엘엔에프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인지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엔에프를 투자해야만 하는 확실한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차전지 소재업체 중에서 테슬라와 공급 계약을 맺은 유일한 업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소재업체들은 이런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엘엔에프만 유일하게 테슬라와 공급 계약을 맺은 업체로 레퍼런스를 남겼습니다. 두 번째는 엘앤에프 매출액이 이십일 년도에 일조였는데 이십오 년 매출액 가이던스가 오조로 오백 퍼센트 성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엘엔에프가 생산하고 있는 엔씨엠에이계 양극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납품을 하게 되고, 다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전기차 배터리는 테슬라에 탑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늘게 되고, 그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늘게 되면 엘엔에프의 양극재 수요가 늘어, 늘어나게 되는 긍정적인 가치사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SDI, SK이노베이션, 국내 셀 삼 사를 모두 수요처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업체의 의존도가 높긴 하지만 고루 삼 사에 다 양극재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를 하고 있다. 그리고 수요처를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십이 년도에 테슬라와 엘지화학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의 간-, 계약이 만기가 도래하는데, 그것 때문에 조만간 대규모 수주 공시에 대한 기대감이 잔뜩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생산 능력 또한 오만 톤에서 이십삼 년도에 십사만 톤으로, 어, 백팔십 퍼센트 확대할 예정이고요. 이러한 CAPA 증설을 통해서 외형이 성장하고, 외형이 성장하면 규모의 경제를 이루게 되고, 고-, 고정비 결, 고정비 절감 효과를 누리게 돼서 결국에는 원가 절감을 이라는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는 엘지화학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차량들이 대량으로 출고하기 시작됩니다. 이렇단 말은 엘지화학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는 소리고, 그 엘지화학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는 거는 엘앤에프 양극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최근에 나왔던 레포트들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요. 어, 카카오페이, 그리고 메리츠, 아이비케이, 키움증권에 대해서 리포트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헤드라인하고 소제목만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극재로 수익성이 개선한다. 소재업체 중에서 최선호주로 제시한다. 테슬라 효과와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키움에서도 테슬라와 관련된 내용들 위주로 다루었습니다. 아이비케이에서는 목표 주가를 이십팔만 원, 키움에서는 이십사만 원 제시해줬습니다. 그럼 한 가지씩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아이디어가 유일한 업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박스 쳐놓은 부분 보시면 또 지난 유월달 테슬라와의 직접 공급 계약을 체결한 레퍼런스는 소재 기업 중에 엘엔에프가 유일한 사례이다. 이렇게 메리츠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거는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어, 엘엔에프하고 유일하게 테슬라가 계약을 맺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매출액 가이던스가 이십오 년 오조까지 늘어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 가지고 왔고요. 어, 이십일 년도에 일조였던 매출액이 이십오, 이십오 년에는 오조 원대까지 증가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써있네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 현재 일조 수준이었던 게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여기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있으면 매출액이 오조 성장, 오조까지 성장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십사 년도까지 씨에이지알이라는 거는 연평균 성장률을 의미하는데요. 연평균 성장률 약 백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의 매출액이 지금 거의 보시면 사조에서 오조 사이인데 이십오 년도에는 여기 오조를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긍정적인 value chain, 가치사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테슬라 전기차에 들어가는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납품하는 게 엘앤에프 NCMA 양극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모 빨간색 칠한 부분 보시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supply chain 중에서 최선호주로 엘엔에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통해서 테슬라에, 어, 엘엔에프의 양극재가 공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테-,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테슬라의 전기차가 잘 팔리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전기차 배터리가 많이 팔리게 될 것이고, 이 배터리가 많이 팔리게 되면 엘엔에프의 양극재가 많이 팔리게 되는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가 차트를 보시면 테슬라, 엘지화학, 엘앤에프 주가 차트인데요. 어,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엘앤에프의 주가 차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테슬라와 엘앤에프가 같이 가는 모습들을 보이, 보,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국내 대표하는 양극재 업체들의 주가 차트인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가 제일 진한 파란색이에요. 제가 네모로 하이라이트를 쳐놨는데 가장 상승률도 높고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엘앤에프 수요처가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디아이, 이노베이션, 셀 삼 사를 모두 수요처로 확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한 비중이 좀 월등하게 높고요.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에스디아이는 육 퍼센트 정도로, 어, 제일 낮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키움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어느 정도 비슷하죠. 엘지화학이 가장 많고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 예, 예상까지 해줬는데요. 엘지화학에 대한 비중이 제일 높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비중이 줄어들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한 비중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어, 이십이 년도에 테슬라하고 엘지와 계약이 만기가 되고요. 그래서 조만간 대규모 수주 공시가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네모친 부분을 보시면 엘지화학하고의 계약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향 계약도 만기가 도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이 포인트입니다. 특히 이쪽부터 보시면 돼요. 특히 엘지에너지솔루션 향 수주 계약은 이십이 년 말 종료 예상으로 근시일 내 추가 수주 계약 및 차-, 체결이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이건 키움증권에서도 똑같이 얘기를 해주고, 해주고 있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노베이션 향 이제 계약이 도래하고 이십삼 년 이후 물량에 대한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게 다섯 번째 엘앤에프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여섯 번째 투자 아이디어는 capa에 대한 능력 이야기예요. 생산 능력. 그래서 이십일 년에는 오만 톤이었던 게 이십삼 년에는 십사만 톤으로 백팔십 퍼센트 생산 능력이 확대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네모에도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십일 년도 오만 톤에서 이십삼 년도 십사만 톤까지 확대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만 톤 수준에서 이십삼 년도에 여기 보시면 십사만 톤 수준으로 capa를 증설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capa를 증설하면 뭐가 좋냐? 일단 외형 성장을 할 수가 있겠죠. 외형 성장을 한다는 건 매출액 가이던스가 높아진다는 거고요. 매출액 가이던스가 높아지고 Q가 증가하게 되면 규모의 경제를 누리게, 누릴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생산 물량이 많아지면 어, 고정비 효과를 통해서 원가 절감을 이룰 수 있게 되고요. 원가 절감을 통해서 타 양극재 업체 대비해서 경쟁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쟁력이 상승한다. 그렇게 보시면 제가 빨간색 네모친 부분 보시면 영업이익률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물량이 상승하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고정비 효과와 원가 절감 효과를, 원가 절감을 누리면서 경쟁력이 증가하고 이는 영업이익률이라는 숫자로 증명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이유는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 엘지화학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차량들이 대량으로 출고한다는 이야-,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래 제가 하이라이트 친 부분을 보시면 사 분기부터 양극재가 적용된 엘지화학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차량의 본격적인 출하로 이십이 년 이후 테슬라향 물량이 본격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한다. 이를 토대로 이십삼 년도 이후 대규모 추가 수주가 기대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여덟 가지 투자 아이디어에 대한 구체적인 이 내용들을 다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앤에프에 투자해야만 하는 이유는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와 공급 계약을 맺은 유일한 업체다. 두 번째, 매출액 가이던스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세 번째, 긍정적인 value chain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국내 셀 삼 사를 모두 수요처로 확보하고 있다. 다섯 번째, 어, 이십이 년도 말에, 어, 계약이 만기하기 때문에 조만간 대규모 수주 공시가 있을 것이다. 여섯 번째, capa를 증설할 것이다. 이를 통해 외형 성장과 규모의 경제, 그리고 교-, 고정비 효과를 통한 원가 절감, 이를 통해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이게 일곱 번째 투자 아이디어고요. 여덟 번째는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 엘지화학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차량들이 대량으로 출고될 것이고, 이를 통해 이십삼 년도부터는 테슬라향 물량이 대폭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여기까지 제가 엘앤에프에 투자해야만 하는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